자, 여러분들 오늘 아, 이십오 분 뒤 신화 무기가 나오는 보스를 두고 천 명이서 싸웁니다. 천 명 떼규모 전투.
팡이요.
여러분 뒤에
자, 쭉 내려가면 돼. 자,
쭉 내려와야 돼.
너무 막
공수들 칼 풀어,
칼 말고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자, 칼 풀고 그냥 내려갈게요, 그냥.
이거 궁수들이 내려와줘야 돼. 궁수들이 저격킹 궁수들 때문에 못 내려가는 거야 지금.
자, 칼 풀고 이동, 이동.
좋다. 지금 좋다.
나 지금 텔지 전투 중.
죽은 형들 열한 시 텔자리로 오면 돼요. 쭉쭉 가, 쭉 가, 쭉 가. 오케이, 오케이. 싸우는 중.
폭격.
자, 구서버도 열한 시 텔자리로 출발.
형도 좀 많이 와.
지배자 형들. 자, 우리 이제 한 시까지 밀자.
아, 많이
삼거리 형들 한 시로. 삼거리 형들 한 시로 출발.
텔지 아직 사람 많아요.
네. 지금 삼거리 싸워야 돼. 삼거리 싸우고 있어, 형들.
어, 삼거리 좀 많네.
자, 미는
죽은 사람들 텔지 오시면 돼요.
예, 앞에
이거 밀 수 있어 충분히.
삼거리 안
자, 알트, 알트, 알트 봐봐.
어.
텔지 금방.
거의 다 열한 시 텔자리 계속 와줘야 돼. 그래야지 밀 수 있어. 자, 삼거리 싸우는 중.
지금 쭉 와주시면 돼요. 계속 필 중.
자, 지금 전장의 지배자, 뭐 전투의 지배자, 입구의 지배자 싹 다 열한 시로 출발.
자, 다 밀었어, 텔지.
서버는 싹 다 출발해.
올라가자, 텔지. 텔지 밟아, 텔지 밟아, 텔지 밟아.
덮어버려. 덮어. 덮으면
텔지 밟으면 이겨. 삼거리 싸우면 돼.
쭉쭉 밀게요.
내 목소리 삼거리야 지금. 자, 삼거리 그만 나가. 삼거리 그만 가, 형들. 뜨르뜨만 보자.
어, 뜨르뜨.
형들 미안해요. 뜨르뜨르만 보자. 한시 쪽에. 좋아. 내 목소리는 삼거리야.
끝까지 찍어봐요.
자, 사, 상, 삼거리 살짝 빠져.
나이스.
삼거리 살짝 빠져.
밀었다. 텔지
다 밀었어.
아, 삼거리 살짝 빠져.
그냥 들어오면 돼, 들어오면 돼.
계속 쭉 오면 돼요.
자, 대기. 여기 삼거리 대기. 삼거리 형들 대기.
자, 알트 봐봐.
삼거리 다시 한시로 밀자. 삼거리 형들 한시로 가자.
끝났어. 쭉 밀면 돼, 이제 밀면 돼.
사, 삼거리 형들 한시로 밀자. 자, 가자.
텔지 덮을게요.
우리 오케이, 좋아. 야한 너구리 보자, 형들. 삼거리 형들 야한 너구리 보자. 안티아스 여기서 본대 올라와줘야 돼, 이제.
안티아스.
구서버 형들 싹 다 올라와줘, 삼거리로. 팔, 다 올라와, 지금 빨리.
야, 미술사
팔 서버, 팔 서버 싹 다, 팔, 팔 서버 올라와.
미술사 봐봐.
거기, 거기 밀었으니까 팔 서버 삼거리까지 그냥 싹 다 올라와.
아, 쭉 가. 가자.
다 가도 돼, 다 가도 돼요, 이제. 다 가도 돼.
팔, 팔 서버만 싹 다 올라와.
다 가도 돼. 텔지 다 가세요.
텔지 다
자, 그만 나가. 형들, 삼거리 형들 그만, 삼거리 형들 그만.
아. 바꿔.
삼거리 형들 너무 잘하는데? 자, 뒤로, 뒤로, 뒤로.
내려와 있고.
네.
내려와, 내려와. 싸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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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먹었다. 내려와.
얘들 열한 시 온다, 이거.
텔지 안전, 텔지 안전.
다 싸먹었다. 완전, 완전 싸먹었다, 이거.
오케이. 열한 시 텔자리 안전이에요, 형님들.
쭉 올라가줘. 쭉 올라가줘. 칼자리 안 나와.
야, 쭉쭉 올라가면 돼.
텔자리에서 올라온 형들 쭉 올라와야 돼. 우리가 허리 끊어야 돼.
보스 컷이요.
보스 진짜 컷이에요. 보스 컷.
열한 시 밀러와요.
상거리까지 입구 있는 분들 상거리까지.
야, 한 시까지, 한 시까지.
이모티콘 쓰시면서
한시, 한시 텔자리까지 밀었는데 진짜 보스 잡혔어, 형들.
애들 열한 시 텔자리로 놓아요.
오케이.
열한 시 텔자리 그 밑에 쪽에 지금 애들 많아요.
맛있는 거 안 나왔나요?
오케이.
아, 이 월드쟁이 우리 연합이 너무 세요. <laughs> 방법이 하나 생각났어. 뜨뜨가 뜨르뜨르 캐릭을 다섯 개 만들면 되지 않나. <laughs> 최강 보스, 우리 무기주는 신화 보스 이 주차 잡았는데 안 나왔습니다. 까비. 자, 여러분들 이제 뭐 할 거냐면, 제가 영웅망토 끼고 있는 게 지금 최고가 오 강이에요. 그래서 오 강 이상 영웅 망토를 만들어야 돼. 아, 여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저는 쌀먹 안 합니다. 스펙업을 위해 강화 때립니다. 요거 싹 다 한 방에 축 지릅니다. 일단 육 강 이상의 망토가 나와야 돼. 아직 한 번도 육 강을 띄운 적이 없어요, 보라색으로. 자, 첫 번째는 여러분 터지는 확률이 없습니다. 운 좋으면 이 강이 되기도 해요. 삼, 이, 일, 갑니다. 와이씨, 여섯 개인데 축이 하나도 안 말려? 자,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 강 도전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많이 터져봤자 한두 개란 소리예요. 운이 좋으면 삼 강이 되기도 합니다. 성공하면. 가자! 오씨! 올 성공에 삼 강, 이 강, 이 강 네 개 좋습니다. 이 강에서 삼 강 도전 확률이 육십 퍼센트고요. 삼 강에서 사 강이 사십 퍼센트입니다. 일단은 삼 강 된 거 빼고 이 강 네 개 지릅니다. 육십 퍼센트 확률. 절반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거죠. 운 좋으면 사 강 됩니다. 가자! 오! 나쁘지 않아요. 잘 뜬 거야. 이번에 확률이 사십 퍼센트거든요. 두 개는 성공한다는 소리고 운이 좋으면 오 강이 붙습니다. 삼, 이, 일 갑니다. 와! 하나 터지고 네 개 사 강. 자, 이번엔 삼십 퍼센트입니다. 이번에 삼십 퍼센트 뚫으면서 축까지 발리면 육 강이 된다는 소리예요. 이번이 중요합니다. 재수가 없어도 하나는 돼야 되는 거야. 가자! 재수가 없어서 육 강이 안 떴어. 아이씨. 오히려 좋아. 자, 살아남은 망토 좀 보겠습니다. 어? 옵션 좋았던 거네. 바삐의 방관의 물회. 잠깐만. 이러면은 지금 쓸만할 것 같은데? 어, 전투력 올라가. 그러면은 기존 거를 칠 강 도전할게요. 자, 육 강 도전인데 축 발리면 칠 강 가능해요. 성공 확률 이십 퍼센트입니다. 삼, 이, 일. 가자! 아, 야, 이거 망토 강화 존나 힘들어. 와, 물회, 바피, 방패관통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내 활급인데? 옵션 이쁜 게? 야, 요거는 좀 달달하겠다. 제일 가성비 있게 무기 spec up을 할 만한 게 있나? 일 한번 낸다. 내가 진짜 역사 한번 쓴다. 원래 이런 것도 도전하는 사람이 여러분 가져가는 거예요.
형, 형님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.
와우, 씨. 뭐야? 자, 십팔 강 도전 갑니다. 자, 일단은 십삼 먼저 떠야 돼요. 슛! 오! 십이 강! 슛! 아, 씨, 야, 존나 빡세다.
아비. 사서 지르는 게 훨씬 나아요.
어, 그게 더 싼 듯요? 십사 강 만 오천 다이아에 있고.
저게 저거 옵션도 좋고 저게 십육, 십육 뜨면은 그게 엘세라보다 더 좋거든요. 저게 사백삼십팔이 올라요, 십육 강이.
어? 바로 충전할게요. 오케이.
아, 근데 그 검은 무기류는 언제 할 거야?
십육 강 도전 갑니다. 갑니다. 십오 강 도전 갑니다.
아.
누릅니다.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. 공지는 눌러야 뜨는 건데 어그로 끌지 마세요. 일단 눌러놓고 길드원분들 디코 목소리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. 십육 강 갑니다. 제발. 왜 한마디도 없지?